찬송가 사백오 장, 찬송가 사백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구 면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좋은 새벽을 주시고 눈을 뜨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자신을 소개하는 소개 말입니다. 인사 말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에베소서를 쭉 읽어 내려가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상천아, 내가 네 앞에 서는 그날 너는 뭐라고 나에게 너를 소개할 거니? 저는 그 마음이 저에게 도전이 되었고 그렇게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굴 만날 때 나를 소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료하고 강렬한 자기소개는 자신의 첫인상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이나 또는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들은 자기를 잘 소개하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잘 쓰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기도 합니다. 자기소개서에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성장 과정, 성격, 경험, 역량 등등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하고 자기를 남에게 잘 소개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만 자기를 잘 소개하고 자기소개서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 세상의 모든 수고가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우리는 우리의 자기소개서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내 자기소개서에는 어떤 내용이 담기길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저는 이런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저는 이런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축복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는 모두 예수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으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뭐라고 불려야 할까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불리면 좋겠죠. 그런데 그리스도인 말고 크리스찬 말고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을 부르는 다른 이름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성도입니다. 성도는 거룩할 성, 무리도, 즉 거룩한 무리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거룩한 무리, 성도들이 모인 곳이에요. 그리고 이 성도와 교회에 대해서 아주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성경이 바로 오늘부터 함께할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된 교회와 또 성도의 바른 신앙생활에 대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에베소서를 통해 우리 서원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 모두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 성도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째, 성도는 자신의 정체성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사람입니다. 일 절 말씀 앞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너무도 멋진 자기소개입니다. 바울은 아마 하나님 앞에 가서도 이렇게 자기를 소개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울이 인사말의 포커스를 자기 자신에게 맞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을 우선했다는 거예요. 자기보다. 믿음은 하나님이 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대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듣는 우리 모두가 바울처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앞세우길 바라요. 그렇게 하나님을 앞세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서 자기의 소개를 통해서 진정한 성도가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성도를 히브리어로 카도쉬라고 합니다. 카도쉬는 하나님께 특별히 성별되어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는 땅이 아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이 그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자신의 정체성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항상 나의 삶의 믿음의 초점을 어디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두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둘째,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일 절 말씀 하반절을 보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아멘. 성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이 성도가 아닌 자들이겠죠. 그런 자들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 밖의 사람, 외인, 하나님이 없는 자, 소망 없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밖의 사람이었습니다. 외인이었어요. 소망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 삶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속한 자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꼭 붙어 있으면서 이전에는 저랬던 자들이 예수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니 변화되었어요. 성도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성도는 바로 이 비밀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붙어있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기를 쓰는 자들이에요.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기를 쓰고 기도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다시는 예수 밖에 있었던 그 암울했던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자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셋째, 성도는 신실한 사람입니다. 일 절 말씀 하반절을 다시 한번 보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실한 자들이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까는 히브리어를 살펴보았으니 이번에는 헬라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성도는 헬라어로 하기오스입니다. 아까 성도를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했죠.
헬라어로는 하기오스라고 합니다. 하기오스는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줄 알아야 해요. 그리고 성도는 삶 속에서 예수가 드러나야 합니다. 내 안에서 예수가 나와야 해요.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세상에 속한 사람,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래서 거짓도 없고 정직해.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뭐가 달라도 달라. 성도라면 세상으로부터 이런 평가 정도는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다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뭐 저래? 저 사람이 예수 믿는다면 난 예수 안 믿어. 혹시 이런 평가를 받는다면 어찌 그것이 하기오스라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구별된 사람이며 어찌 성별된 거룩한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신실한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 자신도 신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 우리는 거룩한 무리 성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정체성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사람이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며 신실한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기를 쓰고 애를 쓰셔야 해요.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서. 성도뿐만이 아닙니다. 교회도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기를 쓰고 애를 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런 삶을 사는 성도들에게 이런 복이 있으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성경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거룩하고 구별된 사람, 성도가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점철된 삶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 헌금입니다. 내덕일구역 지계, 지재규 권사님 십일조 헌금하셨습니다. 이등자 권사님 십일조 헌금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최윤진 권사님 감사 헌금하셨습니다. 장막 매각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최옥선 권사님 감사 헌금 드렸습니다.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최창숙 권사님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의 분량이 늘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김정순 권사님 헌금 드렸습니다. 지재규 권사님 선교헌금 드렸습니다. 이등자 권사님 선교헌금 올려드립니다. 김미옥 권사님 번제예물 올려드립니다. 손혜연 장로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박복례 권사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최영자 권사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송민선 권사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노진희 권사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이재현 권사님, 이재현 집사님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칠백육십일 번째 예물 무명으로 일천 번째 헌금 올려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부족한 종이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부족한 종은 주님의 영광 뒤에 온전히 가려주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이들의 귀와 영이 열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결단 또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서원교회 지체들 모두가 예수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닮아 항상 거룩하고 구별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으로 점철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가 삼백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새벽 이렇게 기도합니다. 먼저 서원교회 지체 모두가 예수 닮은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이어서 담임 목사님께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리더십과 지혜와 영성과 열정이 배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끝으로 가을에 열리는 태신자 전도축제를 앞두고 우리의 삶과 믿음이 잘 준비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